폼핏 프로니 아이슬란드 거네.
집에서
아이슬란드 거에서 나의 무릎으로
북유럽 감성의 미니멀한 디자인으로.
하면 되나요?
확실히 잡아주는 느낌이 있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여기가 점프를 뛰었다가 근데 진짜 30%살 빼놓은 것 같아.
나 차야 되나? 아직 무릎은 안 아픈데.
아니 나도 그냥 보호용으로 차는 거니까 사실은
차는 게 좋아. 보호도 되고 이제 나이 먹어서는 차는 게 훨씬 달라.
운동할 때 저거니까.
다음날 일어났을 때 아픈 게 달라.
근데 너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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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쉽게 늘어나.
데뷔보다 많이 가벼운데 이거?
비싸게 주고 샀는데.
확실히 좋아. 이거는 진짜 확실히 나 무릎 보호대 이거 그치
얼마 정도 해 이거는?
7, 8, 14만
가격도.
제가 원래 무릎이 잠깐 안 좋았을 때 이거 무릎 보호대를 좀 써봤었는데요. 그것도 약간 좋다라고 생각을 하긴 했는데 그건 아쉬웠던 게 뭐냐면은 부피가 너무 커가지고 되게 못생겼어요. 근데 지금 이거 폼핏 프로는 제가 차보니까는 일단 찼을 때 좀 슬림해가지고 좀 일단 디자인이 이쁘기도 하고 기능 면에서 조금 부족하지 않을까도 생각했는데 제가 막상 이걸 신고 뛰어보니까는 안 신었을 때 1경기 때는 무득점 했었는데 <laughs> 이걸 신고 뛰니까 <laughs> and one도 하고 <laughs> 되게 뭔가 뭐 많이 신어봐야겠지만은 일단 되게 좋다라는 그런 느낌을 받았고요.
원래 제품 사용했었는데 원체 엄청 타이트한 제품을 싫어해서 잘 늘어나는 재질의 아대를 좋아하긴 하는데요. 이 제품 너무 잘 늘어나기도 하면서 잘 잡아줘서 이거 구매하고 싶어가지고 <laughs> 물어봤어요.
그거는 뭐 없진 않았는데 다른 제품에 비해서 뭐 크게 더 심하거나 그런 거는 좀 약간 못 느꼈고, 예, 이게 착 달라붙는 느낌이 있어가지고 좀 좋았던 것 같습니다.
처음에 가격만 들었을 때는 좀 비싼 편인 것 같은데 라고 생각했다가 착용을 해보니까 그 정도 가격 괜찮은 것 같아요.